그 누구였지? 진모였나? 진모 카메라 찍는데 슛 들어가면 찍고 슛 들어가면 찍고.
근데 경기, 경기를 보다 보면 너무 몰입해가지고
뭐 우리 왜 이렇게 지고 있는 거야?
많이 는 것 같은데 계속 진 것 같아.
계속 지고 있어?
역습 당해가지고.
아이고.
안 돼, 우리는. 없잖아.
Good! 슛
야, 뭐 난로도 있어 여기. 좋은데? 안 뛰고 싶다. 몸자 십 초.
Good D good D good D.
까닥 까닥.
심판 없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시작할게요.
아이고. 오.
이거 봐요, 못 쳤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와 이러다가 그냥 진모였나? 진짜로 계속 골 들어가면은 어, 들어간 다음에
킥! 킥!
Good D good D.
우와.
아이고.
와우.
아이고. 나이스 림.
네?
수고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나이스 패스!
아, 까비, 까비, 까비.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
문자 십 초.
어, good shot, good shot.
문자 십 초.
나이스 패스.
아, 까비, 까비.
아유. 엔드, 엔드.
오, 정 공 잡았다.
Good D.
지금 가드 보시는 분이 하시는 거죠?
음.
이 동호, 동호회.
음. 이제 그 누구 잡으네. 경찰이 경찰.
오.
도망가.
술 먹고 하는 거예요?
아유, 벌려놨더니 이 사람들이.
아이고, 아이고.
옆에 있네. 아유, 좀 주라.
문자 십 초.
깝, 깝.
다리, 다리. 다리. 엔드.
Good shot.
원영아, 사이드 진짜 다 봐줘.
어, 브루클린이네. 저 형, 형 같은, 형 같은 과인데. 아, 형 그거 봤어요? 케빈 가넷?
뭐, 어? 어.
케빈 가넷 투 뭐야 거기.
미네소타랑 다시 돌아갔더라?
응. 마이애미 장난 아니야, 마이애미.
마이애미.
드라기치 갔잖아요.
마이애미 갔다고?
응, 드라기치로.
드라기치가?
응.
일 라운드 두 개 주고?
일 라운드 두 개랑 뭐, 뭐 누구지? 걔 누구야? 찰머스, 아니 아니야. 노리스 콜하고 션 윌리엄스.
아, 괜찮네. 잘, 잘 줬네.
응. 마이애미 갑자기 세졌어.
가넷이 많이 먹었다고요?
아니 아니.
아니, 미네소타. 워- 원래 있던데. 맨 처음에 데뷔한 데.
어. 울브스에서 그냥 손해보고 보냈어.
파스 남자가 어디서 나온 거예요?
나, 나. 아, 미네소타가 루비오랑 가넷이랑 위긴스랑.
위긴스도 있어요. 와.
어. 끝! 어! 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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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깝. Good D, good D.
응? 가만 있어봐. 저기 봉, 남봉아.
응?
테디어스 형은 그냥 그대로 있는 거야?
아니요, 보냈어요.
어디로 보냈어?
그분 케빈 가넷이랑 바꿨잖아요.
아, 그렇게 해놨구나.
어.
어, 이기고 있네 아직.
야, 트레이드 마감이 언제야? 오늘이야?
오늘인가 내일인가 뭐 엄청 터지던데. 근데 큰 거는 그거 두 개밖에 없. 드라기치랑 케빈 가넷밖에 없어요.
드라기치가 마이애미 가면은 장난 아닌데?
응?
드라기치가 마이애미 가면 장난 아니다 지금.
어. 원래 네, 버드맨이랑 다 팔고 가는 거였는데 같이 팔려고 하는 거였는데 다 지키고, 어.
거기가 포인트 가드가 제일 그거잖아. 약점이잖아. 어. 음.
First round pick 두 개 하고 뭐 노리스 콜 파는 건 다 좋아하고.
찰머스 안 팔았어?
안 팔았어요. 나도 그 걔가 안 가나 했는데 그냥 백업으로 하나 남겨놨나 봐.
찰머스를 왜 찰머스를? Nice.
남은 시간 오십 초.
Stop stop. 오케이. Good D good D.
삼십육 초.
어, 야 저기 뭐야, 남봉아, 뉴욕은 뭐 딴 거 없어?
뉴욕은 못 본 것 같은데. 뉴욕은 아 맞아, 그 카멜로 수술 받으면서 그냥 시즌 포기.
간다 그랬는데?
<laughs>
걔 팀 하더웨이 주니어랑 누구 팔아가지고 뭐 누구 간다 그랬는데?
응. 아 모르겠어요. 아이 뭐야. 아 왜 안 가 이거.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고맙습니다.
아우 추워. 어, 백패스 버리고.
네. 블랙 시작하세요, 블랙.
아,
우리 열 명이네.
뛰세요.
저기 저기. 우리 이미 열 명인데?
뛰세요.
한번 뛴 사람 다 쉬어야 돼.
나가. 블랙.
네가 쉬어라. 들어오세요.
석봉이 석봉이.
아니
아, 봉이 봉이.
아니 아니.
석봉 석봉.
명인데 그러면? 아니야 그러니까 반대편 있지 않아요? 아니 흰색 있어? 이분도 화이트 뛰신다고.
아니야 아니야. 블랙으로 뛴다고.
그러면 형이 들어줘야 돼요.
너 뛰어 원영이. 너 석봉이 뛰는데 또 원영이 뛰.
검은색 입으면 돼요?
네. 오케이 오케이.
정규야 한 번 더 하자. 아니 아니 안 뛰셨죠 안 뛰셨죠. 아니 아니 저 정상. 아니 두, 두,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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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서. 저 아까 많이 떨어져. 형 뛰세요.
정규 나가.
빨리 와.
저 삼 년짜리 쉬고 있어요.
맞아. 자 플레이.
자, 시작합시다. 하야다 하야다.
와.
자, 오른쪽 많다 오른쪽 셋 오른쪽 셋. 돌아간다 로하나 로하나. 네, 갔어요. 하야다 하야다.
어, 제가 할게 제가.